하나님, 세상이 창조되어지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해 오셨고 다스려 오신 것을 우리 모두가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전염병이 확정, 어, 전염병으로 인하여 참 많은 세월들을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갚아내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주님 오신 이 성탄절 안에도 하나님, 우리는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환경과 여건에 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지른 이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들의 악함을 하나님 굽어 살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잘못 살아왔던 우리들의 인간의 모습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아버리는 우리들의 모습을 용서해 주옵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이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신 주님을 우리 삶 속의 주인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의 손에서 이 세상이 다스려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주관자인 것을, 절대자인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선한 곳으로 인도해 주시옵시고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세우신 교회를 통하여 다시 하나님의 예배가 회복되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같이 모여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들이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시간 시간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골로새서 일 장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우리 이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일 장 십오 절부터 봅니다. 십오 절부터 우리 이십삼 절까지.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계셨느니라. 그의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어저께 말씀하신 바대로 골로새서의 교회의 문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복음에 대한 가치를 잘 깨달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방향을 잃어버린 것, 우리가 도대체 뭐야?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는 존재야? 그런 방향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이제 바울이 그들에게 쓴 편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골로새는요, 기독론이 되게 강해요. 즉 예수님이 누구신가, 무엇을 하셨는가에 대해서 바울 서신 중에 최고라 할 정도로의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그러면 너희들이 구원받고 너희들 안에 예수가 있고 예수님을 품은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하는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고 또 어떤 분인지를 얘기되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골로새서는 기독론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누군가가 이제 예수를 믿기 시작한 사람들에게 기독론에 대한 어떤 그것을 강의를 하고 가르쳐 주기 위해서 제일 많이 쓰는 이제 보는 책이 골로새서입니다. 오늘 이 본문 안에서도 보면은 어, 너네들이 성공을 한다는 게 뭐냐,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공을 뭐라고 생각하냐, 이제 그것에 대해서 예수를 품고 살아가는 살아간 사람이라면 성공, 너희의 성공이라고 한다는 것, 즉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는 잘 살았어 라고 하는 그런 말이 나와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알려주고자 하는 내용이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강철왕이라고 하는 카네기의 일화가 담겨 있습니다. 어, 그 뉴욕 근교에 이제 집이 있는데 그 집을 어, 건축을 이제 새로 짓고 건축하는 과정 가운데 이 카네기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 벽난로에 자기가 늘 생각하고 있던 그 글귀를 하나를 새기기를 원했어요. 그 글귀는 화로는 우리들의 제단이요 불꽃은 우리의 성화다라고 하는 이거를 이제 영문으로 해서 쭉 이렇게 적기를 원했는데 설계자가 이렇게 보니까는 그게 그 자기가 현재 만들고자 했던 그 벽난로를 보니까 그게 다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 글씨를 다 들라 넣고 이제 보기 좋게 하려 그러면 벽난로를 부셔야 돼. 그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주인한테, 카네기한테 어, 당신이 알려준 글귀를 다 집어넣으려고 하면 벽난로를 다 부셔야 되는데 어, 좀, 좀, 좀 글씨를 줄여달라고. 그랬더니 카네기가 싫다고. 벽난로를 넓히라고, 부셔서.
그때 또 얘기하는 거예요. 벽난로를 부셔버려서 넓혀버리면 거실과 크기가 맞지 않는다고, 균형이. 그랬더니 카네기 주인이 그러면 거실을 부시라고. 거실을 부셔버리면 이 크게 확장하면 집 전체의 균형을 바뀌게 되는데요. 그랬더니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해서 그 글씨를 넣었대요. 이게 주인의 특권이죠. 그죠? 아무리 건축가 설계, 설계를 하고 집을 짓는 사람이라도 그 집, 집 사람이 돈을 내고 집을 만들고자 하는 사람이 뭐요? 생각이 다르면 부술 수 있는 거죠. 자기, 이게 주인의 특권이지 않습니까? 자, 그 일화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고, 그리고 그 인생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때요? 난, 난 성공한 인생을 살아갔어, 잘 살았어, 못 살았어, 뭐 이런 우리가 나름대로 인생을 하잖아요. 근데 이 평가는 누가 하냐 그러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까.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아닌 거잖아요. 이게 되게 무서운 메시지예요. 왜냐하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의 인생은 내가 중심으로 되어져서 내 인생을 살아가거든요. 내가 하나님이 되어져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 내, 내가 살아간 삶 속에서의 내가 하나님이 되어진 것을 포기를 해야 되고 죽여야 돼요. 누가 하나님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되어져야 되잖아요. 그렇지? 나를 지으시고 만드신 한 분이 하나님이 되어져야 되는데 자꾸 내가 하나님이 되어져서 내 인생을 스스로 평가하려고 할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 노릇을 우리는 그만해야 돼요. 다 내려놓고 정말 내가 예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모시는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진짜 하나님이 되도록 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고백하면서도 내 인생의 여전히 주인은 나다. 그래서 하나님 노릇하고 살아가면 안 되거든요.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기준을 어, 또 소유가, 소유나 지성과 명성을 가지고 내가 잘 살았다 못 살았다를 평가를 합니다. 내가 이 정도 많이 이루었어. 이 정도 많이 가졌어. 이 정도 많이 배웠고 이 정도 많은 능력이 있어. 나름대로 그것을 가지고 인생을 대해 평가를 하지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그걸로 평가하지 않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를 살았는지, 하나님 주신 인생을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려고 노력했는지 하나님 앞에서의 평가가 되어지는 것이지, 하나님이 배제되어진 내 인생의 내 삶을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는 마지막에 가서는 하나님 다 부숴버린단 말이에요. 예, 집 부숴버리듯이. 오늘 골로새서의 교회 성도들에게 갖고 있는 어, 잘못된 가치가 뭐냐 그러면, 예수님을 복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섬기지 못한 상태에 여전히 세상에 가지고 있는 가치 기준을 갖고 살아가는 그 모습을 바울은 캐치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인생을 다시 설계하게 만들고 너네들이 이제 이 골로새 교인들이 기도하던 기도의 방향도 다시 설계하고, 예, 집 짓는 사람을 따진다면 모든 다 부셔버리고 새롭게 하나씩 하나씩 지어가도록 이렇게 코치해 주는 것이 골로새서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 성공자이시고 또 이 세상을 어떤 이제 하나님의 보시기에 완벽하게 살다 가신 분 예수님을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고 그리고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음을 얘기를 하셔요. 그러면서 그분이 오셔서 무엇을 하기로 오셨냐? 이십 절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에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지금 바울은 얘기를 하고 있죠. 세상의 기준으로는 우리 예수님은 성공한 인생이 아니죠. 왕이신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포기하고 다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졌으니까 실패도 그런 실패가 없고 낮아짐도 그런 낮아짐이 없고 비움도 그런 비움이 없죠. 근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스스로 그 모든 거를 다 내려놨어요. 낮아지셨고 비우셨고 그리고 기꺼이 십자가라고 하나라고 하는 치욕적인 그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세상의 눈으로는 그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고 싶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 안에서 그 기준이 네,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에 대한 이 이걸 보지 아니하면은 네, 어떤 꼴이 되냐면은 마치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기적과 이적만 바라보고 우르르 몰려들었잖아요. 무리가 모여들었잖아요. 예수님 가는 곳마다 바글바글 했잖아요. 하지만 예수님이 예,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을 때는 우수수수수 다 떨어졌단 말이에요. 다 심지어 제자들마저도 도망가 버렸단 말이에요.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을 한 거거든요. 예수님이 정말 내가 그 길, 그런 많은 기적을 행하고 그런 많은 능력을 가신 분이, 가지신 분이 저 길로 가시려고 우리를 인도했던 거야? 막상 따라가 보니까 아니니까 뭐 하는 거예요? 다 도망을 가버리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이 정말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제시하고 오라라고 해서 정말 다 보여준다 그러면 여러분 그 길 안 가게 되어지죠. 저도 목회 길을 그것 때문에 안 가려고 했거든요. 너무나 힘들어서 안 가고 싶었거든요. 도망을 쳤거든요. 근데 결국은 하나님이 뜻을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갔지만 그 길을 목회자 길을 갈 때 야, 나 이제 출세했다. 출세하면서 나, 나는 목회한다. 손톱만큼 생각해보지 못했어요.
근데 이십일 세기 넘어오면서 우리 후배들은 신학을요, 출세하려고 시작을 했어요. 너무 많은 신학생들이, 너무 많은 목회, 목사가 되려고 그 길을 걸어갔던 많은 사람들이, 야, 목사를 해도 먹고 살 수 있겠구나. 사람들이 목사들을 인정하겠구나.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신학을 들어갔고 신학교에 붐이 일어났었어요. 예, 의사 다음에 두 번째 신랑감이 목사였고 신학생이었었어요. 이건 부패입니다. 예. 이거는 뭐 우리가 박수대고 막 축하할 일이 아니라 부패입니다. 주님이 가신, 걸어가신 길은 너무나도 어려워서 가고 싶지 않아 도망을 쳐야 돼, 가야 할 길이 그 길이거든요. 근데 그 길을 가, 모든 사람들이 아, 나 그 길 걸어갈 거야. 우수 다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한국도요, 교역자가 없어요. 우리 호주 시드니만 그런지 알았더니, 네, 한국에도 교역자가 없어서, 전도, 그 지방 같은 경우는 전도사가 없어서 그 많은 신학교가 있고 그 많은 목회자가 배출되어졌는데도 신학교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이제 목회자 힘들다. 예. 교회 교역자 되어져서 살아가는 거 어렵다. 하나님 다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무엇으로 오셨는지 우리가 깨달지 못하게 되어지면, 바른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밀어버리면 우리는 하나님 믿으면서도 잘못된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길을 걸어가는데 하나님은 잠깐 도와줄 뿐입니다. 내 인생 내가 만들어 가는데 하나님은 옆에서 보조해 줄 뿐이지, 우리는 그런 인생을 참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십구 절 보십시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셨다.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기 전에, 십자가 길을 걸어가시기 전에, 이 땅에서 낮아지시고 예, 그 길을 걸어가시기 전에 어떤 무엇부터 채우냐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부터 오는 모든 충만, 오늘날 따진다면 성령 충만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사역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것이 성령 충만한 거입니다. 오늘날 예, 교회 안에나 수많은 사역자들이 없는 이유는 그 성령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그냥 사역 그 자체로 보게 되어지면 우리는 다 하다가 포기해버리고 힘들어서 못해버립니다. 목사의 길이, 그렇게 목사의 욕하는 게 있다 하잖아요. 항상 김진우 목사님이 그런 말이 있어요. 김진우 목사님이 목사들의 욕을 할 때 이렇게 욕하면 된다. 성령 충만 받지 말고 목회라. 그 가장 목사들에게 가장 큰 치욕, 그, 음, 가장 큰 욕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어떤 말인지요? 뼈저리게 전 느껴요. 성령 충만하지 않고 그냥 목회자, 목사 하잖아요. 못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건, 고, 그건 고통입니다. 그건 직업이 되는데 목사가 직업이 되어지는 그 이상 자기 스스로 이건 내가 직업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목회는 힘들어요. 못해요. 괴로워서 힘들어서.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교회 안에서 직분자 세울 때 성경에는 집사를 세우든 권사를 세우든 장로를 세우든 예, 가장 첫 번째 조건이 뭐야? 성령 충만한 자입니다. 성령 충만한 자를 세워야 되는 것이지 성령 충만할 자를 세우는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할 거다 하는 사람 세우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실패를 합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의 마음속에 품고 계셨던 삶의 목표는 어떤 것이었냐 그러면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앞에 세워가는 것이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습니다. 사역의 내용이셨습니다. 본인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대형교회를 세우지 않았습니다. 열두 명을 부르시고 열두 명을 잘 삼 년 동안 가르쳤는데도 거기서 가룟 유다가 나왔죠. 예수님이 이 땅에 대형교회를 세우려고 온 것도 아니고 수천 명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예, 그 당시에 땅끝까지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지 않으셨습니다. 본인이 있는 그 자리에 정말 한 명이라도, 정말 진정한 한 명이라도 제자를 만들려고 몸부림을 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세상 기업에 가장 많이 강요하고 사용하는 단어가 효율성이라고 합니다. 세상에는 효율성이 되어지지 아니하게 되면 그냥 일하는 것도 포기해버리고 또 사람도 잘라버리고 그러죠. 효율성이라는 말은 어떻게 하면 더 많을 수, 더 많이, 더 빠르게, 예, 이런 사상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부합되지 못하게 되어지면 일이든 사람이든 다 뭐하게 돼요? 포기해버리고 끊어져 버리고 말아버리는 거죠.
하나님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효율성을 가지고 일하지 않으셨습니다. 효율성을 따진다 그러면 예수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진정을 만나주기 위해서, 예, 얼마든지 효율성을 따진다 그러면 왜 예수님의 제자들을 그렇게 배우지 못한 사람을 선택했겠습니까? 똑똑하고 좀 용기 있고 그 당시에 좀 힘 있는 사람을 선택해서 제자를 세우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너무나 잘 아셨습니다. 우리들은 늘 결과를 가지고 평가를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과정을 중요시 여겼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자를 세워서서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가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목표였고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가 세움교회를 세워가는 데 과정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네, 어, 위대한 사람들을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 교회의 아픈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서 회복이 되어지고 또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귀한 제자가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이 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러면 그것이 참 기쁨이 되어지고 또 그것이 큰 부흥으로 와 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공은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걸어가셨던 그 길을 가지고 그 사상을 가지고 그 뜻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나 주님 안에서 뜻을 발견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성령 충만한 바른 사람이 살아가서 되어져 갈 수 있도록 바른 목표와 또 바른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이 시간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해 주시고 또 내일 저희 그나마 저희들이 성탄 예배를 여섯 시에 드리고자 합니다. 어, 비록 우리가 전야제를 못하지만은 그래도 내일 우리 같이 모여서 주님 오심을 우리 이 자리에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